부재야, 저거 와봐. 자, 출발합시다. 부재, 뭐 움직이는 건 좀 자제하고, 알았지? 저희가 회랑 갑니다. 선회랑. 아, 그리고 참고로 지금 피오가 좀 셉니다. 록시 에테르나가 각성기 때는 제일 좋고 그 외에서 조금 이제 떨어져, 다른 것들에 비해서. 그리고 지딜적인 거는 조금 반감되긴 하는데 뭐 그렇다고 나쁜 수준은 아니니까.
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쿠라 치네 저 씨. 개똥인데 저거. 아, 나 모르고 정작을 먹었네, 그죠? 와, 와, 피 진짜 잘 빠진다 근데. 우와. 아이씨. 야, 너 겁나 세다? 근데 앙크미가 버프력이 20만이라. 아, 확실히 헤카테 에테르나 저 괜찮네. 헤카테 에테르나 좋아. 그래, 어설픈 시너지보다 에테르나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어, 이런 면에서는. 지금 3명이 다 오버스펙이잖아, 1단계 가게. 확실히 에테르나랑 저거랑 효율이 좋긴 해, 인첸이랑. 대신 그 딜러가 잘해야지. 부재야, 앞으로 그 꾸준하게 같이 가자. 아, 좋아. 야, 이 정도면 충분해. 이 정도면 충분해. 다 때려 부을 수 있어. 충분해. 앙크미가 우리를 손절하지 않는 이상 이 파티는 그대로 유지하는 거야, 오케이?
되겠니?
야, 근데 앙크미가 혹시나 뭐라 하면은 너 진짜 앙크미한테 앞으로 깍듯이 해라. 이거 진짜 앙크미 덕에 우리 이 조합으로 가는 거야, 알지? 감사 thank you. 남이야 뒤지던 말든 난 그냥 딜할 거야. 왜냐고요? 편애받았으니까. 난 그냥 딜할 거야. 인성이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. 오케이, 잡았어. 이 우리 멋있다. 좋은데? 야, 우리 엘리노스도 조지고 가자. 아우, 씨발에 딜이 여유가 있어. 아주 좋아. 박수! 세팅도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세팅이고.
아, 맞아. 야, 근데 형이 배달을 잘 하잖아. 아이씨. 이 새끼 섭섭하게.
개똥인데 저거.
부제는 최대한 민폐만 안 되게 하는 거야. 뭔지 알지? 에테르나만 잘 넣어주는 방향으로 하면 돼. 에테르나는 형이 에테르나 안 들어가는 이유 뭔지 알지? 공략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니까 최대한 무조건 넌 아무런 민폐를 끼치면 안 되는 방향으로 하면 돼. 토템쳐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고 스킬 그런 거 안 써도 돼. 알지? 먹어줘, 먹어줘, 먹어줘! 부제야. 그러니까 이런 거 스킬 쓰지 말고 그냥 먹기만 해. 알았지? 짤 스킬만 쓰다가 먹는 거 위주로. 너는 먹는 거 위주. 그렇지. 그런 거 해주면 딜러들이 좀 더 편해. 그러면 같이 가는 이유가 더 생기는 거지. 더 편하니까. 그지? 아유 씨부레. 몇이야? 대기 중이야? 계속 대기. 앙큼이 몇 초? 100초? 오케이. 야, 피 좀 찼네. 뒤로 빠지고 어디가 다? 불사해요 지금. 앙큼아, 스택은 다 있어 인형? 그냥 가보자. 고고. 그냥 가봐. 밀어 밀어. 와, 딜이 남는다. 딜이 오히려 남는다. 그지? 이렇게 되면 헤카테의 단점이 오히려 장점으로 좀 더 부각이 되는 것도 있고, 그죠? 여기서 못 받아간 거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받아가니까. 그리고 앙큼이가 버프력이 좋아. 20만 넘어가지고 이 조합으로 가면은 우리도 편하니까. 앙큼아 너도 편하지? 에테로 이렇게 가니까. 에테가 할 줄 알면은 나도 데리고 가고 싶다니까. 갑니다. 부재, 너 이거 알지? 앙큼이랑 둘이 해. 봤냐? 알았지? 앙큼아, 봤냐? 2포 한 번만 해보자. 이거 될 것 같아. <laughs> 냄새가 될 것 같아.
아리맙지.
스킬에 channeling 있는 건 아예 쓰지 마. 그리고 저기 저거 효과 있는 거 있지? 시너지 효과 있는 스킬들. 그런 거 위주로 좀 해주고. 이포. 이거 이포야. 발성기 다 써. 해보자 한번. 얼마나 빼나 보게. 아, 못 움직였어. 야, 못 움직이게 하지 말라고. 이거 먹어. 오케이. 못 움직이는 거 하지 마, 이씨. 제발, 씨. 부재가 이제 먹으면 돼, 하나. 아, 못 움직이는 거 하지 마. 부탁이야, 진짜. 아, 저, 씨, 내가 부재 전에도 얘기했는데, 저, 씨, 어제도 얘기한 건데 저거 부재 아닌가? 먹어, 부재. 버펜만 중간중간 넣어줘요, 앙크마. 패턴 파해, 부재야. 너 딜할 필요 없잖아. 파해하라고. 딜을 왜 해, 니가. 파해를 니가 최대한 해줘야지. 자, 많이 버텼어. 아유, 저, 씨, 말을 해도 자꾸 딜하고 있어, 저, 이씨. <laughs> 저 멍청한 부재 같으니라고, 저, 씨. 야, 그래도 많이 깠어, 우리. 아까. 그지? 많이 깠어. 야, 근데 아까 뭐 움직인 거 누구냐? 어떤 새끼야? 불어. 아이씨, 형 또 야리타임 땡기게 하네? 니코틴 땡기게? 누구야, 이씨? 어떤 놈이야? 어? 아니, 씨, 뭐 왜 자꾸 움직여? 저인들? 피오라, 이 새끼. 야, 너 이 새끼. 너 이 새끼 스펙 좋으니까 봐주는 거야. 너 나보다 스펙이 좋으니까 봐주는 거야. 알았어? 건방진 놈. 응. 괜찮아. 형은 스펙 좋으면 다 이해할 수 있어. 괜찮아. <laughs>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요. 야, 너 지금 앙금이 탓하는 거야? 앙큼아, 이 새끼 안 되겠는데? 이 새끼 형이 임마 불과 5분 전에 앙큼한테 잘하라고 했지? 이 새끼 건방지게 앙큼이 탓을 해? 와, 너 이 새끼 거르자, 앙큼아. 안 되겠다. 다른 에테르나 데려가야겠다. 에테르나 널리고 널렸어요. 졸업 에테르나 존나 많아. 너 이 새끼. 야, 빨리 사과해, 앙큼이한테 임마. 앙큼이 기분 상하기 전에. 어?